네, 이번에는 구독자님 질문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는 굉장히 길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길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아마 굉장히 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찐님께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용기 있게 인사도 해주셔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아침에 이렇게 활기차게 인사 나누고 하루를 시작하니 출근길도 마음 가볍고 힘이 나요. 오늘 비 예보가 없는 시간이어서 대비 없이 나갔다가 우중런을 했더니 러닝화가 젖어버렸습니다. 다행히 물웅덩이를 밟지는 않았지만 꽤 젖었더라고요. 이럴 때 보통 세탁을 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말려서 신는 편인지 궁금합니다. 러닝화 세탁 주기는 보통 얼마 만에 한 번인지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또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니까요. 오늘 한번 여기에 대해서 쭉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가 좀 내려가지고요. 우중주 혹은 우중런이라고도 부르고 우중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우중주를 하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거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근데 또 막상 나가면은 또 정말 좋거든요, 우중주가. 그래서 많이 나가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막상 나가서 달릴 때까지는 좋다가 마치고 나면은 또 그때부터 근심 걱정이 밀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게 우중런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고민은 아무래도 옷이라든지 러닝화가 굉장히 젖는다는 그런 거겠죠. 물론 그런데 이제 옷이야 달리기 이후에 세탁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대부분 땀 흘리고 나면 세탁을 하니까 크게 이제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냥 세탁기에 옷 넣고 돌려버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러닝화죠. 러닝화는 진짜 고민이 많이 됩니다. 일단 러닝화는 저희가 세탁기 같은 걸로 세척이 안 되니까 일일이 손으로 해줘야 되고요. 혹시나 러닝화를 세탁기에 넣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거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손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손으로 일일이 세탁을 한다는 게 여간 또 번거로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한다고 해도 제대로 하는 것도 또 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손도 많이 가고요. 시간도 좀 걸리거든요. 게다가 혹시 이거 세탁하다가 세척하다가 잘못해가지고 러닝화가 뭔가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기도 하고 닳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인터넷에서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어떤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영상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러닝화는 원래 세탁하는 거 아니다, 이런 글들이나 영상 같은 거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냥 신다가 수명이 다하면 버리는 거다, 이런 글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실제로요. 이건 실제로 대부분의 러닝화들이 세척을 하지 말라고 명시가 되어 있기도 해요.
왜냐면은 이게 신발의 변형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척을 하시는 분들이 조심스럽게 잘하면 되는데 굉장히 좀 이 변형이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위험하게 <laughs> 세척을 하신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신발 업체에서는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여기에 대해 접근을 하고요. 예전 신발에 비해서 요즘 신발들은 굉장히 다양한 소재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또 굉장히 얇게 이렇게 신발을 만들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이런 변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좀 아예 그냥 신발은 세척하는 거 아니다, 세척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맞는 말이기도 해요. 그렇게 업체에서 메이저래. 그 브랜드에서 얘기하는 게 맞는 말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무조건 맞는 말도 아니기도 합니다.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이 러닝화를 어떻게 세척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 부분은 사람마다, 지역마다, 또 국가마다 굉장한 차이가 나고 러닝화의 종류나 어떤 브랜드라든지 소재라든지 이걸 어떤 식으로 만드는 가공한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세척하는 방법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가 맞다라고 또 사실 얘기 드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게 정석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사실 힘들고요. 그냥 오늘은 저는 어떻게 하는지, 민티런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나름의 팁까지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일단 저는 그 우중주의 스케일이라고 하면 좀 웃긴데, 우중주의 어떤 그 정도에 따라서 러닝화 세척을 하느냐 마느냐가 좀 달라집니다. 진짜 막 장대비 같은 그런 비가 내리는 그런 우중주가 있잖아요. 그렇게 나가가지고 러닝화가 완전히 흠뻑 젖을 정도라면 아무리 깨끗한 러닝화라고 하더라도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면에 가랑비 정도로 내린다면 러닝화가 그렇게 많이 젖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렇다면 그냥 건조만 빨리 제대로 해주셔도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그래서 자연 건조를 하면, 아, 이거 대충 보니까 좀 젖긴 했지만 자연 건조하면 반나절이면 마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으면 저는 그냥 말립니다. 따로 세척하지 않고요. 하루 이상 혹은 이틀 정도는 말려야겠는데 물이 뚝뚝 흐르는 게 보이는데 이 정도 수준이라면 저는 아예 우중주 다녀온 다음에 바로 세척을 해버립니다. 우선 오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준비물을 하나 이야기 드릴게요. 자, 그거는 러닝화 전용 마른 수건입니다. 자, 이 수건은 걸레는 아니고요. 그냥 러닝화 건조를 위해서 앞으로 사용하실 그런 수건이에요. 그래서 오래된 수건도 괜찮으니까 집에 있는 수건 하나를 이렇게 따로 러닝화 어떤 건조용으로 따로 마련을 해 두시면 되고요. 수건에다가 그냥 매직으로 크게 러닝화 <laughs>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러닝화 전용 이렇게 매직으로 크게 써두셔가지고 다른 수건들이랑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써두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저는 요거 하나는 여러분들 꼭 하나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수건 하나 혹은 두 개 정도까지, 두 개가 좋겠다. 두 개를 마련하셔가지고 거기다가 러닝화라고 쓰셔가지고 러닝화 건조용으로 준비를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걸 준비하셨다는 전제하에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러닝화가 많이 젖지 않았다면 러닝화 전용 마른 수건으로 신발을 그냥 꾹꾹 눌러서 수분을 최대한 제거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신발 안에다가 신문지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넣으셔가지고요, 통기가 잘 되는 곳에서 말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제 중요한 거는 수분을 1차적으로 제거해 주는 것과 통기인데요. 마른 수건을 꾹꾹 눌러서 수분을 제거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러닝화를 두면 정말 빨리 마릅니다. 현관에 신발을 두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현관의 중문 같은 것들을 열어두셔서 공기가 좀 통하도록 하는 게 좋고요. 베란다 같은 곳에다가 신발을 두시는 경우라면 베란다 창문을 살짝 열어서 마찬가지로 좀 바람이 통하는 통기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금방 러닝화가 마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러닝화가 굉장히 많이 젖었다. 그러면은 이때는 이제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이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제대로 세척을 하자 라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세척은 하되 가볍게 세척을 하자는 거고요. 마지막은 그냥 물로만 세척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 3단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대로 세척을 하는 경우에는요, 러닝화 전용 세척제라든지 뭐 중성세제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사실 그냥 비누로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비장의 무기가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얘기를 드리고요. 어쨌든 저는 이제 비누로 합니다. 비누로 해도 뭐 딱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러닝화에 그렇게 타격이 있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솔을 어떤 솔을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나온 러닝화 보면은 굉장히 이제 얇게 나오고 그 메쉬들이 굉장히 얇게 나오거나 아니면 뭐 니트 같은 소재 같은 것들 만들어진 경우에는요, 옛날에 저희 어릴 적에 운동화 세탁하듯이 굉장히 거친 솔로 빡빡 문지르면 당연히 신발에 손상이 가거든요. 그래서 부드러운 솔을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신발을 살살 문질러 주면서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찰에 약한 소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절대로 뭐 부드러운 소재라고 하더라도 강하게 눌러서 빡빡 문지르지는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있는 인솔이 분리가 가능하다면 꼭 인솔을 분리하셔가지고요, 세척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레이스도 이제 레이스, 그러니까 레이스는 신발끈입니다. 신발끈도 다 해체를 하셔가지고 풀어가지고요, 같이 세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간혹 가다가 신발끈 풀면은 다시 신발끈을 넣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세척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이게 휘어진 부분에 제대로 세척이 안 돼가지고 나중에 얼룩덜룩해지거든요. 보기 안 좋으니까 완전 세척을 하는 경우에는 신발끈도 다 푸셔가지고 이 세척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말려주시면 되고요. 말리는 방법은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러닝화를 탈탈 털어가지고 일단 수분을 최대한 빼주시고요. 그리고 신발을 벽에다 이렇게 좀 세워두세요. 그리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세워두시면 수분이 밑으로 쭉 빠지거든요. 그러면 이 물을 버리고요. 흘러내린 물들 버리고 빼주고, 아까 이야기 드렸던 러닝화 전용 수건으로 신발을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방식도 되고요. 손으로 잡고 이거 갖다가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은 신발에 있는 물기들을, 안쪽에 있는 물기와 바깥쪽에 있는 물기를 쫙쫙 빼내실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수분이 빨리 빠집니다. 만약 그 상태에서 그대로 말린다고 하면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이 마른 수건을 가지고 물기를 한번 빼주게 되면요, 진짜 진짜 빨리 건조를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이 수건 마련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요. 제 경우에 따라서는 러닝화 하나당 이 수건이 두 개씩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러닝화나 아니면 조금 저렴한 러닝화들의 경우에는 힐 컷 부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도톰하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좀 있고요. 안정화들이 좀 그렇게 만들어져 있죠. 근데 거기에는 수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두 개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최대한 수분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신문지 같은 것들을 말아서 러닝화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통기가 잘 되는 그늘진 곳에다가 신발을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러닝화가 생각보다 더럽지 않다면 적당히 가볍게 세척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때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발을 씻자라는 풋샴푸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예전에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린 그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신발을 세척하는데도 정말 좋습니다. 발 씻기에도 정말 좋은데 신발 세척에 그렇게 효과가 좋아요. 정말 정말 저 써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잘 될까 싶었는데 와, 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가벼운 세척 이외에도요, 아까 얘기 드렸던 제대로 세척하는 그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비누를 쓰셔도 되지만 이 발을 씻자라는 제품을 쓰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게 세척이 되고요. 그리고 위생적으로 세척이 되고 무엇보다도 냄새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그 신발에서 나는 그 발냄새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냄새들, 여름 되면 또 냄새가 심한데 이런 냄새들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도 하나 정도 구매하시는 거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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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려요. 제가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다 달아놨고 나중에 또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 가서 구매하시면 또 저에게도 조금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러닝화를 일단 신는 방법은 물에다가 넣으셔가지고요. 적당히 좀 물을 적셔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발을 씻자라는 제품을 신발에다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뿌릴 때 거품이 나거든요. 이 거품을 손으로 그냥 그 신발에다가 골고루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고요. 신발 안쪽에도 손을 넣어서 한번 이렇게 문질러 보시고요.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상태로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대략 한 10분에서 그 이상 정도 놔두는데요. 그 상태로 가만히 신발을 놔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물로 한번 헹궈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 이후에는 말리는 거는 제가 앞서서 이야기 드린 방식과 같아요. 러닝화를 한번 털어주고 세워서 물기를 빼준 다음에 러닝화 전용 마른 수건으로 이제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주고 신발 넣어서 말아가지고 신문지를 말아서 넣어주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말리면 돼요. 직사광선은 절대 피하시고요. 그늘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굉장히 더러운 신발, 그러니까 찌든 때가 있는 그런 신발이 아니라 그 오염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신발의 경우라면요, 이렇게 뿌려두고 가만히 한번 손으로 문질러주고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굉장히 신발이 깨끗해지고요. 냄새도 안 나요. 우리가 이게 비 오는 날 달리기를 하게 되면 위에서 내리는 빗물도 있잖아요. 그 빗물만 맞는 게 아니라 물 웅덩이도 밟게 되고 또 뛰다 보면 흙 같은 것들이 튀어가지고 신발에 묻기도 하고 도대체 어떻게 들어간 건지 잘 모르겠지만 신발 안하고 양말까지 막 더러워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이제 저희들 물 웅덩이를 밟는다 그러면 그 바닥에 있던 먼지들이 물과 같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물과 함께 먼지들이 신발 안에 들어가게 되면서 신발도 더러워지고 양말까지 더러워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두게 되면 냄새도 굉장히 많이 나고 좀 쾌쾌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냥 말리기만 하면. 근데 이렇게 가볍게 발을 씻자 같은 이런 세척하는 제품으로 세척만 간단하게만 해줘도 진짜 깔끔하게 신발을 유지할 수 있어요. 게다가 아까 얘기드린 것처럼 솔을 쓰지 않고도 이렇게 묻혀두는 것만으로도 깨끗해지다 보니까요. 신발의 손상도 많지 않습니다. 좀 깔끔하신 분들이라면 평소에 우중주 혹은 우중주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달리기를 하고 신발이 조금 오염됐다 싶으면은 그때 이렇게 발을 씻자 가지고 정기적으로 세척을 해주시고 관리를 해주시면 신발 손상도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러닝화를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여름에는 발냄새가 나기 좀 쉽잖아요. 땀을 많이 흘리니까. 근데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가볍게 세척만 해주시고 특히 인솔 꺼내셔가지고 인솔 같은 거 세척을 해주시면 진짜 냄새가 정말 정말 안 납니다. 게다가 발을 씻자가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laughs> 개인적인 취향인데 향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최근에 하나가 또 새로 나오긴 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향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몽 민트 향 그리고 레몬 민트 향, 이렇게 민트 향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자몽향, 레몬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향도 굉장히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러닝화를 신을 때 다 마르고 난 다음에 신을 때 기분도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몽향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맛있는 냄새가 <laughs> 나가지고 저는 굉장히 자몽향이 좋아하는데 제가 지금 소개해드렸던 바르시자라는 제품은 그 구매 링크를 제가 설명란 또 나중에 고정 댓글로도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필요하시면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에 달리기를 하기 전에 이 제품으로 발을 씻고 나가면은 발이 너무 깔끔한 기분이 들어서 정말 애용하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러닝화 혹은 때로는 양말, 다른 어떤 러닝 용품들 그런 것들 세척할 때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진짜 집에다 놔두고 정말 자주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또 얘기 드리는 건 정말 가볍게 물로만 세척하는 방법도 있어요. 앞서서 세척하는 방법들은 제가 뭐 세척하기 위한 세제를 쓴다든지 뭐 바르시자 이런 제품을 쓰는데요. 이 방법은 전혀 그런 세제를 쓰지 않는 방법입니다. 포인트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신발이 너무 깨끗한데 약간 먼지만 좀 묻었다 이런 경우에만 쓰는 방식인데요. 이 방법은 이거예요. 신발에 묻어있는 각종 이물질이나 아니면 신발 안에 들어간 이물질, 먼지 같은 것들을 제거하고 빗물만 씻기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때는요, 수압이 강한 샤워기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수압이 강하면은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 같은 것들을 털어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수압이 강한 이런 샤워기는 앞서 얘기해드렸던 세제를 사용한 경우에도 뭐 당연히 쓰시면 좋습니다. 만약 이렇게 수압이 강한 샤워기가 없다면, 아니 이게 있다고 해도 사실 물 마무리는요, 물 안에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좋아요. 이 방법은 그러니까 우선은 그런 샤워기 가지고 한번 쭉 털어주고 난 다음에요. 근데 이렇게 해도 신발 안에 있는 구석구석에도 먼지들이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굉장히 큰 세숫대야 있죠. 세숫대야 큰 데다가 물을 가득 담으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신발을 푹 담기도록 넣어주시고요. 상하좌우로 살살살살살 흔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그 상태에서 신발을 뒤집어 가지고요. 물 안에서 뒤집어서 또 살살살살 흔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신발 안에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들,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먼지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게 수압이 강하게 쏘기만 하면 제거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구석으로 이렇게 먼지들이 들어가 가지고 빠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큰 물 안에다가 신발을 놓고 흔들어 주게 되면 그 안에 있는 먼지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서 제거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인솔이 분리되는 제품이라면 분리하셔가지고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물기 제거해주고 말려주는 거예요.
정말 깨끗한 러닝화라고 한다면 이렇게 해줘도 그렇게 냄새가 많이 나진 않거든요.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3단계에 거쳐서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이거는 다 믹스해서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얘기 드렸던 것들을 적절하게 혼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러닝화를 이제 우중충 끝내고 더러워진 러닝화를 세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까 얘기 드렸던 발을 씻자 같은 제품을 사용하셔가지고 평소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혹은 뭐 특히 여름이라면 더더욱 평소에 가끔씩이라도 세척을 한 번씩 해주시는 거예요. 러닝화를 평소에 깨끗하게 관리하셨다면은 이런 제품을 가지고 거품만 살짝 묻히는 방식으로 러닝화에 좀 뭐랄까요, 부담이 없이 세척만 해주셔도 굉장히 깨끗하게 러닝화를 좀 뭐랄까요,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혹은 달리기를 이렇게 비 오는 날 말고 일반적인 날 달리기를 끝내고 난 다음에 들어오실 때 그냥 신발을 저희들이 벗어두고 현관에 벗어두고 들어온 경우가 많잖아요. 뭐 그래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가능하시다면 여러분 굉장히 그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은 구두솔 중에서 굉장히 부드러운 솔이 있어요. 네, 부드러운 솔이 있는데요. 그 솔을 가지고 신발을 한번 구석구석 털어주십시오. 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티슈라든지 아니면 아까 있던 그 러닝화용 수건 있죠. 거기다 물을 묻혀가지고 그 신발 그 외부에 있는 더러워진 것들을 한 번씩 닦아주기만 하셔도 여러분 러닝화를 굉장히 깔끔하게 오랫동안 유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뭐 저는 이제 이런 방법을 써서 신발을 세척을 합니다. 하는데 처음에는 저도요, 해외에 있는 도서들 예전에 보니까 러닝화는 세척하는 거 아니다 이런 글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아, 러닝화는 세척하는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다른 marathon 선수들의 사례를 보니까 국내든 해외든 러닝화 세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니까 세척을 해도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세척을 해서 지금 쓰고 있고, 그간 제가 사용했던 러닝화들이 뭐 초급 혹은 중급 러너들을 위한 러닝화라서 크게 문제는 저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모르죠. 또 이게 또 러닝화에 따라서는 세척을 했을 때 굉장히 문제가 되는 러닝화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번 더 고민을 해보시고 여러분 러닝화를 잘 보시고요. 세척이 가능하다 판단되신다면 오늘 제가 얘기 드렸던 이 방법으로 한번 세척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발을 씻자 자몽향, 자몽 민트향 진짜 좋습니다.